예, 차관입니다.
계엄령 선포 계획 언제 하셨습니까?
예, 차관, 저는 방송에 나오는 걸 보고 알았습니다.
그러면 국무회의 참석도 안 하셨네요?
예, 저는 뭐 국무회의 참석 대상에
그러면 그 이후 계엄령 선포 시부터 그 이후에 계엄사령부가 구성되고 그 이후에 포고령이 발표 공포되고 그 이후에 국무회의 소집돼서 계엄령이 해제될 때까지도 모르셨나요?
예, 제가 언론에서 보고 부대에 복귀한 게 한 이십삼 시 사십 분경이니까 그 이후부터는 그 저는 그때 국방부 상황실에 있었습니다.
어디 계셨습니까? 이십삼 시 사십 분에 어디 계셨습니까? 상황실에서 뭐 하고 계셨나요?
예, 그때 그 상황이 조치되는 것을 보고 있었습니다.
보고만 있으셨나요? 아니면 여러 정부기관의 파견 요청을 차관께서 직접 하셨습니까?
그런 적 없습니다.
없습니까?
네.
내란죄에 동조하지 않으셨다는 공범은 아니시라는 얘기죠?
예, 제가 조치한 사항 없습니다.
법원행정처장님, 지금 계엄사 파, 파견 요청 제가 자료 요구를 했는데 이걸 기조실에서 삭제하고 보내셨어요.
예.
파견 요청 접수 일시 언제입니까? 정확하게 다 알고 계시잖아요. 간부회의 하셨으니까.
아, 예. 어, 국가중대사니만큼 제가 좀 차분히 답변을 하겠습니다.
예.
예. 열 시 이십삼 분에 이제 비상계엄이 선포된 걸로 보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그 비상간부회의 참석한 것은 열두 시 오십 분입니다. 그 전에 아마 일부 이제 차장과 실장 중에서 어, 긴급 상황이니까 일부 모여서 여러 개 이제 이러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저희들 보고 좀 와 달라는 그 연락을 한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이야기 듣기로는 뭐 공식적인 이제 그런, 어, 계엄사에서 협조 요청이라든지 공문 접수는 전혀 없었다, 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니요. 파견 요청에 대한 간부회의에서 하셨잖아요. 논의를.
아, 예, 그 말씀 드릴까요?
논의를 하셨고 파견 요청 언제 받으셨냐고요.
예.
안전관리관 나오셨습니까? 지금 대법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그래서 이제 파악하기로는 이제, 어, 열두 시 오십 분에 제가 왔는데 이제 그 안전관리실 담당자가 계엄사로부터 이제 사무관 파견 요청 수령한 시점은 열두 시 오십육 분이라고 그럽니다. 어, 그리고
안전관리관이 간부회의 보고한 시간이 열두 시 오십육 분이잖아요. 안전관리관이 언제 계엄사로부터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접수를 받았냐고요.
안전관리관은 음, 음, 음.
안전관리관 군 출신이잖아요. 대령 출신.
그러니까 안전관리실에 이제 담당자가 전화로 계엄사에서 전화를 받은 것 같고 즉시 그게 열두 시 한 오십오 분 전후인 것 같습니다.
몇 시입니까?
그리고 곧바로 이제 관리관에게 보고를 했고 관리관이 이제 그 무렵 올라와서 저희들에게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부의 보고 시점은 제가 파악하기로는 이제, 어, 한 시 전후 이렇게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 간부회의 회의록 갖고 계시죠?
회의록은 따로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없습니까?
예.
녹, 녹취도 안 하셨어요?
예, 말씀드렸지만 저도 뭐 자다가 열두 시 오십 분쯤 가서, 어, 이루어진 거라서 정식으로, 예.
계엄사로부터 왜 접수 요청 일시에 대해서 일시 경, 이 접수 경로 이거 왜 자료 안 주십니까?
아, 그건 아마 제가 오늘 직접 이야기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제 그럼 알겠습니다.
아니, 주십시오. 자료로. 서면으로 주십시오.
예.
지금.
지금 법원행정처장이 그러면 파견을 왜 안 하셨어요? 계엄이 해제된 건 정식으로 해제된 건 공오 시 공일 분 아닙니까?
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갔을 때는 이제 벌써 그 전에 열두 시 사십칠 분에 국회에서 이제 다행히 이제 그 우원식 의장께서 회의를 소집을 한 상태고, 그때부터 계엄 해제를 위한 회의가 시작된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제가 갔을 때는 텔레비를 보면서 이 해제가 지금 이제 그 절차가 진행되는 상황이고, 거기다가 저희 제가 갔을 때는 이제 그 여러 가지 검토가 좀, 어, 이야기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대법원, 법원행정처에서도 대법원 간부회에서도 이 계엄령 선포가 위법하다는 걸 직시하시고 그걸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거를 말씀드릴게요. 그 부분을, 예, 왜냐하면 이제 저희들이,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저희들이 앞으로 이제 재판 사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판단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적어도 그 자리에서 논의됐던 부분은 말씀드리는 게 필요하지 싶어서, 그래서 이제 그 헌법이나 계엄법이나 또 포고령이나 담화문에 어, 나온 자료, 그리고 이제 판례에 비춰봤을 때, 어, 거기에 적힌 내용 중에 저희들이 상당한 의문을 좀 가진 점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핵심 아닙니까? 지금 다른 얘기 자꾸 하지 마시고. 네.
아, 첫째로 이게 저희 사법 관련 부분이니까 사회 질서의 극도한, 극도 교란으로 사법기능 수행이 현저히 곤란한 경우라고 볼 수 있는지 과연, 어, 두 번째로 담화문의 계엄 사유로 밝힌 판사 급박으로 사법 시스템이 마비된 거라고 볼 수 있는지, 또한 입법 독재로 인해서 사법 시스템이 마비된 상태라고 볼 수 있는지, 그 때문에 사법부 권능과 정상적인 작동을 정지, 제한하는 비상조치를 받아들여야 할 상황인지, 또한, 어, 경찰력이 아닌 군병력으로만 그 해소가 가능한 비상사태인지, 에, 그리고 국회 기능까지 제한한 것이 명문의 헌법 규정에 좀 반하는 것이 아닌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상당한 의문을 제기하는 의견들이 많아서 그 논의를 하던 중이었고요. 그 과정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어, 다행히 국회에서 이제 해제 결의가 있었고, 헌법에 따르면은 해제 결의는 당연히 대통령이 이제, 어, 수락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상황이 종료된 것으로 봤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계엄, 계엄 사태 비상, 계엄 비상사태 선포가 법률적 구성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고 법원행정처에서도 우려가 커, 크셨고, 그렇기 때문에 또 국회에서 의결된 즉시 지체 없이 해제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다섯 시까지 기다리신 건 아니시잖아요.
아, 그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 제가 끝나고 질의하고 끝나고 좀 말씀해 주십시오.
아, 예.
좀 답변 기회 요청하셔서. 법무부 장관님, 국무회의 언제 참석하셨습니까?
예. 어, 시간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정확하게 아실 겁니다. 수행비서가 다 확인하셨겠죠.
시간 정확하게.
장관님, 어, 아주 엄중한 상황입니다. 지금 내란죄 공범이 되실지도 모릅니다.
아, 예. 아이, 그 내란죄라는 표현은 지금 뭐 의원님,
아니, 저는 내란죄라 생각합니다. 왜 제, 저를 제지하십니까?
뭐 의원님께서 판단하시는 거와 또 다른 분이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국무, 계엄령의 선포자는 대통령이지만 계엄령을 의결한 건 국무위원들이시잖아요. 그리고 국무회의 가셨잖아요.
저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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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의결한 의결 사실이 없습니다.
찬성하셨습니까? 안 하셨습니까? 범, 법무부 장, 아, 의견 안 하셨어요? 국무회의 의결로 계엄령 선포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오, 심의라고 돼 있습니다. 예, 예.
심의니까 심의할 때 의견 어떤 의견 내셨습니까?
다들 많은 걱정하시는 이야기를 하셨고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여기 말씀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러니까 본인 어떤 의견 내셨냐고요?
아, 뭐, 저도 다양한 그런 의견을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계엄령 선포에 대해서 반대하셨냐고 찬성하셨냐고요? 부정적 의견을 피력하셨습니까? 가능하다고 판, 피력을 하셨습니까?
여러 가지 이야기를 다 했습니다.
아니 여러 가지 아니 어떤 그러니까 방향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구체적인, 구체적인, 구체적인 말씀은 거기 있었던 구체적인 말씀은 제가 드리지 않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법무부 장관 맞으세요? 법률적 해석을 하셔야죠, 대통령에게. 아니 부정적으로 의견하셨냐 내셨냐고요? 긍정적으로 내셨냐고요? 그럼 대통령이 법률적 요건을 법무부 장관과 상의도 안 하고 계엄령 선포합니까?
저하고 사전에 상의한 바 없습니다.
아니 상의는 안 하셨겠지만 의견은 내셨을 거 아니에요?
그 상황은 개별적인 의견이 그 상황에 대한 의견, 이런 조치를 하는 게 맞느냐 하는 부분의 이야기가 더 많았습니다.
네.
이런, 이런 조치를 하는 게 맞느냐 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정리해 주세요. 네.
사일, 사일날 그러면 행안부 장관하고 대통령 안 가가셔서 무슨 얘기 하셨어요?
많았습니다. 그거는 사, 사실은 그날 저희들이 다 사의를 표명한 날이었습니다.
누구누구 오셨어요?
그 평소에 국무회에서 자주 보고 하지만은 자리를 못해서 해가 가기 전에 한번 보자 이런, 아니 그러니까요.
아, 친목 모임을 하신 거예요?
이, 저희, 저, 저 이야기를, 저 이야기를, 제,
김용현 장관 후보자도 계엄에 대해서 그러셨다니까요? 방첩사령관, 수방사령관, 특전사령관 친목으로 만났다 했는데 결국 계엄 선포하는 거 아닙니까?
저, 저 이야기를 좀 들어주십시오. 그렇게 했는데 사의를 다 표하니까 다시 자리를 만들기가 어려울 거다.
네. 정리해 주세요.
다 다른 약속은 취소됐으니까 한.
이게 한감 그렇게 한가합니까?
자, 정리해 주세요.